오늘 제가 다른 말씀을 좀 준비하다가 다른 시편으로 좀 설교를 할까 했는데 준비하는데 너무 길어질 것 같은 거예요. 아, 이 정도 하려면 한 삼십 분은 설교해야 되겠다. 그래서 설교는 내용보다 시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본문을 포기하고 한 구절 묵상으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번, 이번 주인가요? 지난주. 지난주, 지난주에 저희 순장반 소풍 갔다 왔어요. 그래서 우리 순장님들, 저희 교구 십이 교구 순장님들 모시고 그 에버랜드 갔다 왔거든요. 또 아들이, 삼성에 다니는 아들이 표를 후원해 주셔가지고 <laughs> 에버랜드를 갔다 왔는데, 야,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날 비가 엄청 왔거든요. 희한하죠. 어떻게 행모 소풍 가는 날은 비가 하나도 안 오는데 우리 순장님들 소풍 가는 날은 비가 억수같이 오는 거예요. 야, 우리 하나님이 행모를 좀 더 사랑하시나? 아, 물론 우리 순장님도 사랑하죠. 에버랜드를 가서 동물원을 갔어요. 진짜 희한한 걸 제가 봤잖아요. 에버랜드 사파리, 그리고 또 초식동물 사는 거기가 어딘지 뭐 이름은 모르겠는데 동물원에 갔는데요. 동물들이 하나같이 비 온다고 다 바위 밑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호랭이도 바위 밑에 있고, 뭐 조그마한 뭐 미어캣 이런 애들도 다 바위 밑에 들어, 심지어는 고슴도치인가? 걔네들도 바위 밑에 이렇게 숨어가지고 저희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 얘네들도 비는 맞기 싫은가 보다. 저는 동물들은 비 오면 비 오는 대로 그냥 사는 줄 알았거든요. 다 숨더라고요. 자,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그렇구나. 저 동물들도 자기의 환난 날이 다가왔을 때, 비 오는 날 그 바위 밑으로 쏙 들어가서 숨을 수 있는 그 바위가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안식처고 피난처일까. 수년 전에 저희 아들이 어느 날 이제 비가 억수같이 오고 천둥 번개가 치는 날이 있었어요. 아마 태풍이 왔었나? 막 하늘이 어두워지고 막 꾸릉꾸릉 거리고 막 천둥 번개가 치고 하니까 이 어린 아이가 무서웠나 봐요. 갑자기 저한테 아빠 무서워하고 제 속으로 쏙 들어오는 거예요. 침대 속으로. 이제 잘 때쯤이었으니까. 아빠 무서워요 하고 침대 속으로 쏙 들어와서 제 품에 이렇게 안겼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별로 지나지도 않았어요. 금세 잠이 드는 거죠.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새근새근 잠자는 저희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생각했어요. 야, 아빠 품이 좋기는 좋은가 보다. 제가 살 빼려고 그러면 저희 아들이 살 빼지 말라 그래요. 왜? 그러니까 폭신한 게 좋지. 무슨 지 침대로 생각해요.
어쨌든 이 아이가 힘들고 어렵고 무서울 때 아빠 품에 쏙 들어와서 안기니까 평안을 금세 되찾는 모습을 봤어요. 이 아이가 몇 살까지 그 아빠 품에 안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아빠 품이 있다는 것이 그렇게 소중하고 그렇게 귀하고 그렇게 우리에게 만족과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들이 좀 들었어요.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라. 오늘 이십육 절 우리가 살펴봤는데요. 그 직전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해요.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이 시인이요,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나 봐요. 이 시편 칠십삼 편을 뭐 다 보지는 못하겠지만 칠십삼 편의 내용을 간단하게만 설명하면요, 이 시인이 굉장히 억울했어요. 뭐 시편은 거의 대부분 그런 내용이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악인들은 더 잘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은 잘 안 되는 거예요. 인생이 잘 풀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던 그 가운데 오늘 이 시편의 저자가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려운 건 맞는데 하늘을 쳐다봐도 나를 품어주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고 땅을 바라봐도 내가 기댈 이는 하나님밖에 없구나. 이십육 절, 내 육체와 마음은 너무나도 약해져가고 쇠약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그리고 그분이 영원한 나의 분깃이다. 이 분깃이라는 말은요, 내 소유, 내 재산, 내가 받을 어떤 그런 것들을 말하거든요. 세상의 돈이, 나의 재산이 나의 분깃이 아니라 내가 소유해서 기뻐할 마지막까지 나와 함께 있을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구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육 절 뭐라고, 이십팔 절에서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뭐 태풍이 치고 번개가 치는 그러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시인이었어요. 이 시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지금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에요. 심지어는 내 육신까지도 쇠약해져 가고 있어요. 그런데요, 나에겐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망이 뭐냐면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신다는 이 사실입니다. 하늘을 봐도 주님밖에 없고 땅을 봐도 주님밖에 없는데 그 주님께서 나의 피난처시니 이 힘든 상황에도 내가 주님 안에 쏙 들어가겠다는 말이에요. 마치 저희 아들이 태풍 가운데 제 이 가슴에 쏙 들어와서 안김으로 평안을 찾았듯이 그 에버랜드의 짐승들이 비 피하겠다고 그 반석 밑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며 생각보다 행복해 하더라고요.
지들끼리 똘똘 뭉쳐 있어요. 추웠는지. 저는 짐승들이 비를 그렇게 생각하는지 몰랐거든요. 얘네들도요, 피할 바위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안정감을 주는지 몰라요. 그 백수의 왕인 사자도 호랑이도요, 비가 오니까 비 피할 곳에 들어가서 비를 피하고 있더라고요. 자기가 가진 힘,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요? 힘들 때마다 찾아갈 곳이 있다는 거. 그게 그들에게도 만족감을 주는 거고 우리 인생에도 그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정말 힘든 인생을 사셨죠. 우리 목사님 늘 오셔서 말씀하시잖아요. 지난번에 내 나라 그러시잖아요. 내 나라. 왜 전부 경상도 사람을 만드시는 거예요? 전라도로 내 나라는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모르겠네. 충청도는 줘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여러분, 뭐 다 괜찮아요. 내 나라. 그러면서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이 일제시대에 있으세요? 어, 있으셔요. 어떻게 책에서만 봤는데. 일제시대 때부터 육이오를 거쳐서 우리나라 이 산업화를 이루는 그 동력 다, 다 여러분들이 하셨잖아요. 저는 그냥 그거 다 이뤄놓은 거 얻어먹고 살고 있거든요, 지금. 다 그렇게 하며 이 한국을 버텨내며 이렇게 살아왔던. 그런데 여러분, 제가 사실 이 본문을 설교를 준비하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여기 계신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 그 힘든 가운데 사셨던 것도 알고요. 그것 때문에 엄청 고생하셨던 것도 아는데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고통스러울 때 맨날 주님께 가서 울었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그래요. 열여섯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저희 어머니의 어머니가. 동생은 밑으로 줄줄이 사탕이고 밥을 해먹여야 되는데 해먹일 쌀이 없는 거예요. 다 겪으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기도하셨대요. 하나님, 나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동생들 밥 먹여서 학교 보내야 되는데 열여섯 살 때 말이에요. 밥도 없고 쌀도 없고 먹일 거 하나도 없으니까 난 모르겠다고. 근데 그 다음날 새벽에 갑자기 퍽 하는 소리가 나서 문을 열고 밖에 나가봤더니 쌀 한 가마니가 담벼락을 뛰어넘어 있었던 거예요. 그걸로 밥을 해먹였대요. 이런 일이 한두 번 있었던 게 아니래요. 물론 하나님께서 그냥 공짜로 주셨으면 제일 좋았을 뻔했는데 그때 당시에 미군 부대인가? 거기서 쌀을 훔쳐가지고 이 사람들이 집집마다 던져놓고 나중에 와서 돈을 받아갔대요.
그래가지고 <laughs> 사겠다는 말도 안 했는데. 근데 여러분, 그 타이밍 말이에요. 어떻게 그날 딱 떨어진 걸 알고 그 군인이 그렇게 강매를 했을까요? 어쨌든 그 쌀 어떻게든 먹고 뭐 돈을 갚으셨는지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가난한 집에서 뭐 다 줬겠어요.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시마다 때마다 우리의 인생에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행하셨던 기적과 같은 일들이 얼마나 많으세요. 간증을 하면 아마 주님 오실 때까지 해야 될걸요. 제가 우리 행복한 모임 심방 다니면서 간증을 듣는다면 간증 듣다가 그냥 주님 오실 것 같아요. 그만큼 하나님과의 추억과 간증이 얼마나 많겠냐고요. 제가 저희 교구 행복한 모임에 계신 저희 교구 성도님 심방하고 작년에도 심방하고 했잖아요. 한 두 시간은 그냥 이야기하셔요. 근데 굉장히 아쉬워하셔요. 내 얘기 요만큼도 못했는데 지금. 왜요? 말이 많아서요? 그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추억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 이야기를 그렇게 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전하려고 준비를 하는데요. 제가 이 생각했어요. 때때로 밥은 굶었을지 모르겠으나, 전쟁통에 그렇게 힘든 일을 겪으셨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은 진짜 행복하신 분들이다. 왠 줄 아세요? 그 고통 가운데 하나님이 계셨잖아요. 힘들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의 피난처 되시는 그분이 있었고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게 우리의 삶이었잖아요. 여러분, 지금 육신이 좀 쇠약해지셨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은 행복하신 분들이에요. 피할 피난처가 있잖아요. 제가 왜 마음이 아팠냐면요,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은 괜찮은데 우리 다음 세대들 때문에 마음이 아팠어요. 한 이, 삼 주 있으면 수능 오죠? 이 주인가요? 그거에 지금 목숨 걸고 있죠. 수능 끝나면 모르겠어요. 이런 일 절대 없어야 되는데 또 뛰어내릴 아이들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 시험이 뭐라고? 이 아이들의 행복, 이 아이들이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힘들 때 하나님께 가면 됐는데, 솔직히 뭐 절대적인 기준으로 보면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님보다 더 힘들겠냐고요. 엄마 아빠 밥 계속 주고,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사주고, 따뜻한 밥에, 밥에, 밥에서 살면 안 되지. 따뜻한 아파트에서 살고, 따뜻한 밥 먹고, 절대적인 건 우리가 더 힘들었죠. 그런데 이 아이들의 마음이 이 마음 둘 곳이 없어요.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을 잘 몰라요.
동성애 기준이 없잖아요. 이제는 기준, 남자 여자 기준조차도 무너진 세대. 이 아이들은 의지할 곳이 하나도 없어요. 세상에서 떠드는 헛된 이야기들, 헛된 유튜브들, 헛된 드라마들, 헛된 영화들 보면서 그게 자신의 인생의 기준이라 생각하고 힘들면 그저 직격탄을 맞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뒤에 숨어서 맞았는데, 아니면 피 흘리면서 하나님께 찾아갔는데 이 아이들은 찾아갈 하나님도 없어요. 왜? 우리가 못 가르쳐 줬거든요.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도 가르치려고 애를 썼죠. 하지만 그 세상의 문화의 그 거대한 힘 앞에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이름을 가르쳐는 줬지만 그 문화의 힘 앞에서 우리도 무너지고 쓰러지는 인생을 살았으니까. 우리 아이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말했고 내가 하나님을 피난처 삼겠다고 사, 다윗, 이, 이 사람의 고백처럼 우리도 고백하며 살았는데 우리 아이들에게는 피난처가 없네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더 이상 그들에게 줄 수 있는 피난처가 없네요. 여러분, 저는 우리 행복한 모임이 단순히 나이가 많은, 죄송해요 이런 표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오셔서 대접 잘 받고 웃다가 가시는 그런 모임이 되지 않기를 바래요. 그것도 있어야죠. 당연하죠. 이 교회에서 대접받고 이 교회에서 박수 받고 축하받는 거 당연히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건 우리의 권리입니다. 그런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이 모임이 하나님께 가는 그날까지 다음 세대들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누리셨던 것들은 저 아이들 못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누렸던 그것들을 저 아이들이 몰라요. 태풍이 오는데 아빠한테 가서 안기면 되지, 이걸 몰라요. 아빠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 분명히 있는데 누가 아빠인지를 몰라요. 누구한테 달려가야 돼요? 돈에게 한번 달려갔더니 이 돈이 나를 안아주지 않아요. 공부 잘하면 되는 줄 알았더니 그 공부 잘하는 것이 나를 안아주질 못해요. 심지어는 부모에게 달려갔는데도 부모도 나를 안아주질 못해요. 하나님만이 나를 안아주시는데 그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에게 이 이야기 해주고 있습니까? 해주고 있으면 너무 감사해요. 아닌 경우도 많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한 모임으로 보내신 이유, 이곳에 모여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은 영적인 어른 사무엘처럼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다음 세대에게 피난처를 주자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필요하지만 다음 세대에게도 필요한 것이 하나님이시고 그 피난처시니, 우리 사랑하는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 오늘부터 제가 뭐 길게 요청하지 않을게요. 일주일만이라도, 아니 평생이었으면 좋겠지만 일주일만이라도, 이주일만이라도 여러분 이 땅을 위해서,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북한은 지금 만 명을 우크라이나, 러시아죠. 러시아로 뭐 보냈대잖아요. 여러분, 이거 어쩌면 좋습니까? 뭐 우리나라 경제 상황은 또 어떻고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뭐 돈 잘 벌게 해주세요. 경제 어떻게 해주세요. 이것도 기도해야 되는 맞아요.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위협 속에서, 이 뭐 안보의 위협도 있고 경제의 위협도 있고 정서적인 위협도 있고 모든 위협이 산재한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이 살아야 하는데 피난처마저 없으면, 하나님마저 없으면 이 아이들이 어떻게 살겠냐고요. 여러분, 우리 진짜 기도하는 공동체 됐으면 좋겠어요. 옆 사람하고 싸울 시간 없고요. 뭐, 뭐 딴 거 가지고 뭐 이런 얘기 할 시간이 없어요. 이 나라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시자고요. 이 세상이 창조된 이후로 구약 저 앞쪽에 빼놓고 노아 홍수 이후로 이렇게까지 장수하며 살아갔던 시대는 없어요. 천 년 전에, 심지어 이천 년 전에, 삼천 년 전에도요, 이토록 장수하는 시대는 없었어요. 우리가 지금 최초로 이렇게 장수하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뭐 때문에 하나님께서 장수시키실까요? 노아 홍수 직전에 하나님께서 므두셀라를 그렇게 오래 살게 했잖아요. 뭐 때문에 그 사람을 그렇게 오래 살게 했을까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사랑하시면 사실 빨리 데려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품이 훨씬 좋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장수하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말고는 기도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기도의 용사는 여기밖에 없어요. 시니어 포함해서. 혹시 시니어가 설교 들으실까 봐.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기도가 몸에 있고 하나님의 피난처를 경험해 본 세대가 이 세대가 가장 강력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내가 너희를 지금 천국에 데리고 올 수가 없다. 왜? 기도해야 되니까. 사랑해서 내 품에 빨리 안고 싶지만 아직은 안 된다. 왜? 기도해야 되니까. 여러분, 이번 한 주, 다음 주까지 여러분 마음속에 작정하고 좀 기도해 주십시오. 아이들이 수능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아이들이 하나님의 피난처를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피난처 되심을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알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는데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는 그 피난처가 없어진 듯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앞에 살아서 기도하겠사오니 우리를 통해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피난처 되시는 나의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수능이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수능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국가가 어려워져 가고 있는데 이 국가의 어려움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겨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가운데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